천팔백 원 기준으로 한 오십 원, 위로 오십 원, 아래로 오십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아래쪽으로 천칠백오십 원 깨져, 깨, 깨고 내려가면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런데 아, 안 좋, 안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아래쪽으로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래쪽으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닫고 올라가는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이고, 그 추세를 타고 위로 한번 타고 붕 위로 날라주는 모습이 보이나? 지금 요런 중이에요. 요런 중이고, 지금 저항선이라고 한다면 천팔백 원, 천팔백 원, 천팔백, 어, 천팔백 원 기준으로 위로 오십 원, 아래로 오시면 오십 원. 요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저항으로 봤을 때 지금 위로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좋은 모습이 보이기는 하나, 아직까지는 저항을 확실하게 뚫고 올라간 것은 아니다. 구름 저항대로 생각한다면 천칠백오십 원, 천팔백오십 원을 구름 저항대로 생각한다면 아직은 확실하게 저항을 뚫고 올라간 모습은 아니다 생각되고요. 위로는 백 원 보셔야 되겠네요. 그 앞에 천구백사십 원 고점 찍었던 자리가 있기 때문에, 네, 찍고 내려와 버렸죠. 예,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음, 천팔백, 천칠백오십 원부터 천구백 원, 여기는 뚫고 올라가야 되는 저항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매물대는 지금 있는 가격대입니다. 얼마나 여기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으면, 이렇게 얼마나, 어, 여, 여기에서 주로 터졌네요. 그쵸? 거래량은 거래량은 주로 여기서 터져갖고, 여기에서 터져준 걸로 인해서 이렇게, 어, 구름 저항, 아니 구름 저항이 아니라 매물대를 만들었어요. 매물대. 그 다음 매물대가 어디죠? 아래쪽입니다. 그쵸? 그래서 얘가 위에서 싸움을 실컷 할, 할 건데, 그 싸움에서 결국 매수가 이겨내지 못한다. 매수와 매도세의 싸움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매수, 매도가 이기고 매수가 이겨내지 못하, 못했다라고 하면 다시 결국 끌, 끄집어 내려갈 자리는 천오백 원대, 천사백 원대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매수세가 약해진다 그러면 조금 불안하구나, 아 지금 위기일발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는 예전에 삼천 원까지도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뭐 크게 부담스러울 그런 건 아닐 테고, 어, 코로나 이후로 계속해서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이니까 견고한 상승이다 라고 생각할, 가능, 하, 생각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요렇게 놓고 본다면 어, 여기 구름 저항대 아까 천구백 원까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천구백 원 뚫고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천 얼마죠? 이천삼백 원, 사백 원, 이천삼백 원까지는 어, 무난하게 올라가겠다. 올라간다면 뭐 여기에서도 한번 저항 받을 테고, 근데 그 저항이, 그 저항이 뭐 절대적으로 큰 저항이기 때문에 못 이긴다 뭐 이러진 않을 거예요. 이러진 않을 거고 올라갈 거다, 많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추세가, 추세가 그려졌다는 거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렇다면 추세가 보인다는 거는 가급적이면 추세선 근처에서 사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지금 천팔백 원이시니까 약간 높은 가격대에서 산 거는 맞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봉 볼게요. 주봉상 그려지는 추세라고 한다면 일봉상에는 굉장히 완만하게 그려질 수 있어요. 요렇게 좀 더 넓게 한번 볼까요? 아, 요건 아닌 것 같다. 요렇게 그리면 음, 음, 요 정도. 자, 아래 거 지우고 요렇게 놓고 한번 볼게요. 자, 주봉상 그려지는 거하고 일봉상 그려지는 게 거의 비슷합니다. 요렇게 추-, 지지하던 자리를 여기에서 뚫고 아래로 내려갔다가 쑥 위로 올라왔죠. 그러더니, 그러더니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보이고 있는데 오늘까지는 도지를 그리다시피 했네요. 어, 거래량 떨어지고, 그 전에 이틀 전 지난주 목요일에 굉장히 큰 흐름을 보였어요. 위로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아래로도 쭉 빼는 모습을 쭉 빼는 모습을 보였고, 최고는 천구백이십 원, 최저는 천칠백십오 원. 그러니까는 위로 아래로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가까이 움직인 거거든요. 변동성이 커졌구나. 변동성이 커졌는데 결과적으로 매도가 이겼구나. 그런데 그 다음날 어? 매수의 반격. 매수가 거세다. 오, 거세다. 오늘 매수세와 매도세가 비등비등해졌다. 여기 올라오니까 비등비등해졌다는 건 역시나 여기가 아주 강한 저항대였구나 라는 거를 얘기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천팔백사십 원, 천팔백사십칠 원에 제가 지금 그어놨는데 선을 그어, 그렸는데요. 천팔백오십 원이라 치고, 어, 사십오 원이라 치고, 여길 기준으로 위로 백 원. 그러면 앞, 앞부분에 천구백사십 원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천구백사십 원 뚫고 위로 올라갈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매도와 매도, 매수가 공방을 할 거예요. 공방을 해서 결과적으로 매수가 이기면 위로 갈 것이고, 매도가 이기면 아래로 갈 것인데 지금까지는, 오늘까지는 비등비등한 싸움을 벌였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추세선, 이게 견고한 추세선이다 라고 한다면 아래로 한번 뚫고 내려갔던 거는 결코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매도세가 조금씩 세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거래량도 보면, 어, 이렇게 큰 움직임을 보리, 보일 때, 이렇게 큰 움직임을 보일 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거. 요건, 여기는 매도, 그러니까 매도 물량 이렇게 쏟아져 나온 거고, 여기도 쏟아져 나온 걸 텐데 싸움이었냐, 싸움이었는데, 매도, 매수 매도 싸움이었는데 거래량이 터진 건 매도가 확실히 세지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도 그걸 다 이겨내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번 주가 고비다. 티와이엠은 이번 주가 고기, 고비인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다른 이슈가 없나요? 이슈가 있으면 그 이슈를 조금 등에 업고 갈 수 있을 텐데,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매수세와 매도세가 비등비등하게 싸울 때는요, 어떤 외부 요인, 다른 요인, 다른 좋은 요인이 있으면 그거에 힘입어서 올라갈 경우가 있어요. 또 어, 왜 그러냐면 매수세는 매, 매수, 그러니까는 이 종목을 사들이는 사람들은 사면서도 어, 아무리 사도 안 올라가. 그러니까 사면서도 계속 의심을 품습니다. 이거 사는 게 맞은, 맞는 걸까? 맞는 걸까? 이런 의심을 품습니다. 매도세도 마찬가지예요. 매도세도 계속 팔고 있는데 어? 가격이 버텨주네? 어, 좋아, 좋아. 좋은데 이거 내가 괜히 매도하는 거 아니야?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도 매, 매도도 다 혼란스러운 지경에 이르고 있는 중이다. 그런 와중에 뭔가 좋은 뉴스가 터진다거나 뭐 아니면 코스피 지수가 막 날아간다거나 뭐 이런 외부적인 좋은 요인이 하나가 딱 생기잖아요. 그러면 혼란을 겪고 있던 매수와 매도세의 심리적인 요인이 좋은 쪽으로 확 흘러가, 그, 그쪽으로, 외부 요인으로 확 흘러갑니다. 그래서 외부 요인이 좋은 거면 매수세가 이길 것이고, 매도하려던 매도 세력조차도 매수로 바꿀 것이고, 포지션을. 그리고 외부 요인이 나쁜 거다라고 한다면 그 반대의 경우로 움직이게 될 거예요. 지금은 딱 그 중간에, 중간이다. 비등비등하다. 딱 가운데 걸쳐 있다, 지금. 어, 여기에서 누가 이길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매매를 하면 되게 될 텐데 지금은 딱 중간이다. 그러면 우리 알알케이님께서 손절해야 될 자리, 만약에 이게 그 매수가 못 이기고 매도가 이겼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흘러 내려갈 거다 라고 한다면 우리 알알케이님께서 손절해야 될 자리는 어, 아래쪽으로 천칠백팔십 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천칠백팔십 원 깨지면 어, 일단 손절, 그리고 다시 재매수를 계획하는데 재매수 자리는 어디냐? 요 아래쪽에 있는 추세선 자리, 여기 한 천육백팔십 원? 천육백칠십 원? 요 정도 되겠네요. 그죠? 요 정도 선에서 한번 재매수를 계획해보고 그 위에서 한번 털고 나올, 나오기를 계획하는 게 좋겠다. 천팔백 원에 갖고 계시는데 제가 지금 천칠백칠십 원, 팔십 원 얘기했잖아요. 그냥 천팔백 원 그냥 가까이 와버리면 천팔백 원을 깨버리면 그냥 손절하는 방법도 있고, 그거는 이제 성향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 돼요. 여기 천팔백이십오 원 이 자리도 깨지면 안 좋은 모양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그러니까 다 구름 저항대예요. 다 구름 저항대. 천팔백사십 원을 기준으로 아래로 백 원 정도, 여기도 다 구름 저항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 어디에서 뭐 매도를 하든 어찌됐건 여기에서, 여기에서의 싸움이 중요하다. 천구백사십 원 못 뚫고 나, 뚫고 못 간다? 그러면 아, 아래로 빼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잠깐 손절했다가 익절했다가 익절이나 손절을 적절히 하시고, 여기 추세선 가까이에 오면 한번 사볼 법하다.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추세선 기준으로 많이 올라간 위에서, 많이 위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상태에 딱 반반인 상태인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니까는 뭐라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지금 갖고 계셔라, 홀딩하셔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자리입니다. 여기에서의 싸움의 결과에 따라 앞으로 향후 크게 움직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TYM은 여기까지 볼게요.